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피스룩 룩북을 찍어볼게요. 많은 직장인분들이 요즘에는 캐주얼한 느낌의 오피스룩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저는 조금 포멀한 느낌의 정장을 준비했어요. 다음에 따로 편한 느낌의 오피스룩 룩북을 컨텐츠로 준비해볼게요. 맞춤 정장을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잘 모르는 쪽이어서 저는 기성복을 사서 몸에 맞게 수선해서 입었습니다. 제가 옷을 살 때 세 가지 기준이 있어요. 우선 원칙, 필요한 최소한의 옷만 사기. 전 미니멀리스트니까 필요하고 입을 옷만 사기. 옷을 고르는 기준 세 가지는요. 첫째, 원단. 원단이 좋으면 취향을 떠나서 보기에 괜찮아요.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색상. 제가 좋아하고 잘 어울린다고 느끼는 색상을 골라요. 안 좋아하면 사놓고 안 입거든요. 저는 차콜, 브라운 계열의 색상을 안 좋아하고 정체성 확실한 색을 좋아해요. 검은색, 네이비, 연 그레이색, 포인트 색상은 빨간색, 보라색, 파란색 이런 원색 계열의 색상을 좋아합니다. 마지막 디자인. 무조건 기본템의 깔끔한 느낌의 디자인을 골라요. 유행 타는 걸 안 좋아하기도 하고 또 제가 키가 작은 편이기 때문에 색에 조금 힘을 주고 디자인은 무난한 걸 고릅니다. 그래서 원단, 색상, 디자인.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옷을 고르면 옷을 오래오래 입을 수 있어요. 이 방 조명이 약해서 색이 확 드러나지가 않더라고요. 점 양해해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비색 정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셋업이에요. 일단 편해요. 바지에 스판이 섞인 원단을 고르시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네이비 색상이 포멀하면서도 갑갑하지 않고 딱 적당해요. 치마. 하늘색 셔츠에 네이비 스커트를 매치했어요. 신입사원 룩. 네이비색 자켓이에요. 블루 계열의 아이템은 다 잘 어울려요. 보라색 정장.
이건 그냥 정장 서치하다가 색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일할 때 입기는 힘들 것 같고 주말이나 밖에 약속 있을 때 입으려고 샀어요. 롱자켓. 검은색 롱자켓이나 코트에도 두루두루 잘 어울리네요. 블랙 원피스 숏 자켓. 기본 블랙 원피스예요. 어떤 것과 매치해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작아요. 옷이 좀 작습니다. 그런데 몸에 붙는 디자인의 원피스는 한 사이즈 크게 사시는 걸 추천해요. 저는 너무 몸에 꽉 끼는 사이즈를 구매해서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슬림한 것도 좋지만 작업복은 일단 편해야 돼요. 노카라 자켓입니다. 네이비 색상 노카라 숏 자켓이랑 매치해봤어요. 정장이 몸에 너무 붙는 것보다는 약간 여유 있을 때가 개인적으로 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여미면 훨씬 깔끔해요. 회색 정장입니다. 흰 회, 검 회 다 무난해요. 회색, 검은색. 갈색 코트도 괜찮아요.
편합니다. 기본 검은색 정장, 검은색 바지 셋업이에요. 하나는 검은색에는 빨간색이죠. 베스트를 툭 걸치면 따뜻하고 예뻐요. 실내에서 조끼랑 매치하면 무난해요. 검은색 치마 정장 셋업이에요. 대학 입학 선물로 부모님이 가방이랑 세트로 사주셨어요. 행사 있을 때 잘 입었어요. 검은색은 단조롭기 때문에 셔츠로 포인트를 주면 좋습니다. 저는 원색 계열의 파란색 셔츠를 좋아해요. 미디 기장의 검은색 자켓이에요. 엉덩이를 가려주는 기장을 선택하시면 확실히 편하긴 해요. 원피스 코디입니다. 베스트를 툭 걸치면 따뜻하고 예뻐요. 회색, 검은색, 올블랙, 빨간색, 검은색은 무조건 잘 어울려요.